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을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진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눈으로 도화살운의 사업을 시작하거나 집수리를 하며 개업이나 선거운동이나 혼인을 하는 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름을 날리고 반복적인 일을 하며 인기를 얻고 대기자금이나 상속자금이나 금일봉을 하사받을 수 있고 윗사람의 도움으로 벼락 출세하기도 하며 실속 있게 처신하면 이득을 챙길 수 있습니다. 감성적 표현하는 능력이 있으므로 방송이나 연예계에 종사할 수 있습니다. 공부하며 연애하고 애정소설을 좋아하고 선생님의 사랑을 받고 선생님을 사모하거나 행동이 반듯한 운입니다. 남자는 처에게 의지하거나 교육업이 천직이고 대중적인 학문에서 유명세를 떨치는 운입니다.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만하고 불손하고 방자한 태도가 제압되어 윗사람을 공경하고 효도하고 충성하고 우수한 두뇌로 연구하여 교수, 작가, 언론인은 명리를 얻고 모친의 도움으로 공부하여 장학금을 받고 모친이나 은사의 도움으로 실직이나 질병 중에 구직을 하고 치료를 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도화살 운에 반짝하다가 시들 수 있고 실질적 이익이 없을 수 있습니다. 어릴 때 실패가 많고 구설에 시달리며 비밀을 유지하기 어렵고 바람나는 운으로 될 듯 하면서 성사되지 않으니 기다려야 합니다. 부부가 도망을 가거나 이별할 수 있습니다. 신병으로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딸 같은 여자를 좋아하고 애인에게 잘하고 아내에게 인색해지는 운입니다. 직장에서 구설로 어려움을 겪거나 다원수가 있는 운입니다. 음적 호기심에 부부 애정에 문제가 있어 해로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모친이 품행이 단정치 못할 수 있어 모친에게 한이 많거나 모친을 봉양할 수 있고 중년 이후에 백수 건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상관이 전국을 이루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욕설을 하며 오만하고 불손하며 거짓과 변덕을 일삼고 타인의 함정에 빠져 관용을 당하거나 간사한 화술과 비열한 편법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장모나 조모의 질병으로 힘들고 사업자는 도난이나 사기나 배임으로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부업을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해악이나 재산 손실로 명예 손상을 당하거나 빈혈이나 강간이나 신경성 소화불량이나 불면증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친유가 합의되어 음천할 수 있으며 감당할 수 없는 천재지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도화살 운에 애교가 지나쳐 아부나 아첨이 될 수 있고 끼가 지나쳐 음천할 수 있으니 예절을 익히고 공부를 하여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